네, 이 문제는 흑선 백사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이런 형태에서 가장 먼저 떠올릴 수 있는 수는 네, 이쪽으로 궁도를 좁혀가는 수가 되겠는데요. 백이 딴에만 준다면은 붙여가고 이렇게 한 집을 낼 때 단수를 치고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는데요. 네, 하지만 이렇게 먹여쳐 갈 때 백은 응수를 해주지 않고 네, 이쪽으로 웅크려서 받아서 네, 백이 깔끔하게 살아버립니다. 네, 그렇다고 이제 먹여치는 수로 이쪽을 붙여가는 수도 네, 이곳을 막아서 이 형태도 백이 아주 깔끔하게 살아버렸죠. 네, 여기서는 이제 공배의 묘수가 필요합니다. 이쪽을 찝어가고요. 네, 백이 이렇게 궁도를 넓힐 수밖에 없을 때 그때 단수를 치고 이을 때 네, 이렇게 서서히 궁도를 좁혀가서 전체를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네, 백이 이렇게 버티는 수가 가장 어려운데요. 여기서 그냥 먹여치기 하고 이렇게 두게 된다면은 백이 살게 되겠지만 네, 이쪽을 먼저 붙이고 이렇게 막을 때 먹여치기를 하면은 네, 백 전체를 아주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